야하, 예삐, 오위! 뭐야? 엄마 이불 빨래 하셨나? 이불을 거실 한복판에 널어놓으셨네? 뭐지? 와! 아, 엄마 강아지 키우고 싶다고 하셨는데 왜 이렇게 무서운 걸 집에서 키우시는 거야? 와!
와?
왈?
와?
왈? 안 돼! 오! 띠리라리라 따리라 띠리라리라. 아, 사람들 위험하니까 이런 거 좀 붙여놔야지. 자, 이렇게 해놓으면 안전하겠지?
뭐야? 개조심. 이빨이 날카롭습니다.
오!
뭐하냐고!
너야말로 뭐하냐고. 사람들 돌아다니는데 위험하게 이게 뭐야?
저기요. 이거 제가 텐트 만든 거거든요. 딱 보면 몰라요? 텐트잖아요.
저기요, 침티잖아요. 텐트라뇨, 침티인데. 뭐야 이게. 길 사람들 다니는데.
사람이 다녀요?
네.
돼지가 다니는 게 아니라요? 저기요. 큐티 발랄 상큼 톡톡 에이미의 텐트거든요?
뭐라고요? 다시 말해주실래요? 너무 길어서 못 들었는데.
큐티
덜티,
발랄 상큼 톡톡.
발광, 시큼, 퇴퇴.
왜?
아, 이게 무슨 텐트야. 내가 발로 만들어도 이거보다 더 잘 만들겠다.
발로요? 그럼 만들어 보시든가요.
만들어 볼까요?
아, 그래요. 누가 텐트 잘 만드는지 한번 보자고요. 아, 침 튀지 마세요.
좋습니다요. 하! 아, 아무래도 제 동생이 아직 초딩이라서 캠핑이 캠자도 잘 모르는 것 같은데 한번 제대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텐트로 제가 이행시를 한번 답변을 해드릴게요.
자, 어디가 드릴까요? 텐.
텐트를 만든다고 깝치는 너한테.
안 할래요.
<laughs> 왜요?
그거 저한테 쏠 거잖아요. 이, 이 지금 모아보고 저한테 쏠 거잖아요. 트 하면은 맞죠?
아닌데요?
아니요?
왜 아니에요?
그럼 계속 웃겨볼게요.
에?
트!
트름할 줄 알았지?
오.
아우, 이 바보. 음... 빵구나 먹어라! 내 공격이 어떠냐! 저기요.
어! 아직 안 죽었어?
다행히 살았수다.
와, 우리 조상님들 만나고 왔어.
아, 그래?
오케이. 텐트로 이행시 친 너한테 캠핑 이행시로 받아줄게.
캠,
캠브리지 아시죠? 영국에 있는 캠브리지. 캠브리지에선 펭귄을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피.
펭귄. 자, 그러면 바로 집에 있는 재료로 캠핑 텐트 만들기 대결! Go go let's go!
저는 우산을 이용해서 이제 태양도 막고 비도 막는 텐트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우후후. 너의 텐트 허접 텐트 소용이 없지. 어, 저는 여기 집에 있는 재료 상자와 전지로 정말 멋있는, 저기요 아저씨 방해하지 마세요.
에? 에? 아줌마! 방해하는 거 아니에요? 화장실 갈라 그래요. 아, 뭐야? 이걸 뭐, 뭐 여기서 비나 피하겠어요. 아유. 아, 저기요! 저기요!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집에 쓰레기 있길래 치워봤어요. 볼일 보세요.
아, 예, 예, 예.
여러분, 저는 종이로 텐트를 만들 거예요.
헐, 종이요? 비 괜찮겠냐고요?
피 걱정 김태희 가게 냅두세요.
<laughs>
아, 저기요.
에?
아이템 빨이잖아요.
<laughs> 무슨 아이템이요?
그렇게 이쁜 걸 쓰면 이뻐지잖아요, 텐트가.
입 좀 막으세요, 입 좀. 이제 말 안 나오죠?
말이 돼야. 말이 돼야.
유후! 나는 이제 곧 다 만들겠다.
뭐야?
아, 힘들어.
저기요!
에?
힘들면 포기하세요.
아니에요. 잠깐 쉬는 거예요. 생각대로 안 되네.
뭐야? 왜 갑자기 현피야?
오빠, 날파리들이 엄청 많아 지금. 오빠 엉덩이에 막 날파리가 있는 거야. 그걸 어떡해?
어, 날파리 있다. 응? 날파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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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기요! 아! 아, 엉덩이, 아! 아, 엉덩이 똥 묻었네, 진짜.
아, 아, 소독해야 돼. 아.
엄마, 엉덩이 좀 새 걸로 바꿔주세요. 똥 묻었어요. 아, 이거 못 쓰는 거야? 야, 이거 뭐라고 두 시간이 걸리냐?
짜스 보아니.
아, 보지 마세요. 일단 보지 마세요. 일단 보지 마세요. 일단 딱 눈에 보이는 에이미 씨 거부터 보겠습니다. 에이미 씨 텐트 한번 볼게요.
저는 비도 막아주고.
네. 아니, 도대체 지붕이 있는데 비를 왜 막아요, 아까부터.
소개할게요.
잠깐만요, 잠깐만. 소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왜요?
딱 봐도 점집 아닌가요? 여기가 이빨 조사 대기 맞나요?
자, 들어오슈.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에?
열리는 거 없어요?
없어요. 여기로 들어가야 돼요.
이게 뭐예요?
들어오슈.
아이, 뭐야, 이게.
아, 생각보다 아늑하다고.
아니, 나같이 등치 큰 사람 불편하다고요.
아, 들어오.
들어오시오.
들어가 볼게요.
자, 짜라짜라짜.
뭐 그거 좀 그만해요. 그 노래 좀 하지 마세요.
자, 들어오세요.
별것도 없구만. 어?
자, 자, 들어오셨죠?
아, 잠깐 지금 제가 너무 좋아해.
여기 누워보세요.
잠깐만. 이러고 잠을 자야 되나요?
어, 그죠.
다소곳하게? 인어공주처럼?
아니, 끝이냐고요?
끝이에요? 뭐 더 이상 갈 데가 없잖아요.
보세요. 이렇게 하고 누우면 돼요, 이렇게.
아니, 발이 삐져나오잖아요.
아, 발을 포기해요.
뭐야 이게. 어.
제가 앉은 자리에 앉아보세요. 어때요?
텔레비 안 보이잖아요. 이거 없으면 텔레비라도 보이는데 이거 있으니까 텔레비도 안 보이잖아요. 이거 그냥 바닥에 앉는 건데.
엄청 편해 보이는데요?
잘못 보셨어요. 엉덩이에 굳은 살 생겨요. 지금 바닥 딱딱해가지고. 어.
인형들과 함께하는 하룻밤.
인형 좀 치워주세요.
자, 여기 침대에 누울 수도 있고, 여기 앉을 수도 있고, 옆에 앉을 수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오, 편하다. 오, 편하다.
편해요?
네.
긍정적인 친구예요.
<laughs>
이 친구는 제가 볼 때 어디 논밭에서 누워서 잘 수 있는 친구예요.
저기요.
음.
아, 나와보세요.
아우 나갈 거야. 안 그래도 나갈 거야. 아 잠깐만. 아 이게 뭐예요? 그냥 거실 소파에 있는 거지.
저기요.
에?
아, 그쪽 거는 얼마나 잡았는지 한번 보자고.
준비되셨어요?
준비는 아까부터 됐어요.
많이 놀라실 수도 있어요.
어.
아니 우리 집에 이런 텐트가? 이런 유럽식 고풍스러운 텐트가 손수 디아이와이로 만들었다고?
근데요, 제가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게 그게 맞나요?
네.
저 쓰레기인 줄 알았는데.
저기요, 내 예술품이에요. 으뜸이의 트렌디하고 고풍스러운 텐트 공개합니다. 띠리리리띠 띠띠리리리 띠띠리띠 띠리.
이게 뭐야?
이거 모르는 사람들은 모르시는 거고요. 안목이 있으신 분들 지금 댓글로 달 거예요. 어? 저런 텐트를 만들었다고? 대단한데. 그리고 요새 에스엔에스 많이 하시죠? 에스엔에스 스타 되기 기능이 있어요.
뭔데요?
에스엔에스 스타 되기. 벽화마을 아시죠?
네.
벽화마을처럼 제 텐트는 hot place가 되는 거예요. 여자들이 까 하고 사진 찍으러 오는 그런 텐트예요. 보여드릴게요.
Oh my.
어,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보이시나요? 벽화마을처럼 이렇게 트리 같은 사진 찰칵.
진짜.
잠깐만 잠깐만, 옆에 왜 이렇게 묻어졌어요 제 텐트.
잠깐, 원래 이거 찢어져요.
아, 왜 그러세요?
아, 원래 찢어졌어요.
저기요, 물어내세요.
네? 물어요?
네. 아!
저기요, 많이 불편해 보이시는데.
아니요, 이게 이게 자면은 괜찮은 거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일본의 캡슐 호텔이라고 있어요. 그거랑 약간 비슷한 거예요. 자는 거 보여드릴게요. 저짝에 에이미씨 텐트는 아예 눕지도 못했거든요. 앉는 것만 됐거든요. 하지만 여기 눕는 게 된다는 거.
와, 진짜 놀랍다.
뭐 하시는 거죠?
네? 아, 뭐 텐트 좀 수정 좀 했어요. 오빠 텐트가 아니라 오바이트. 으악, 오바이트. 저기요, 나오실 수는 있어요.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오셨나요?
다 허물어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제가 한번 이 아늑한 <laughs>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미 씨, 그리고 이 텐트의 기능 한 가지 말씀 안 드렸는데요. 다 하시다 보면 깜짝 놀랄 거예요.
아, 네네. 기능.
넓은 공간이 나와요. 지금 좁은 공간밖에 안 보셨는데 가다 보면 본관 나오거든요.
아.
본관까지 한번 쭉 가보세요.
네, 말이 길고요. 가볼게요. 시작. 어, 이거 무슨 게임하는 거야? 아우, 아우. 야, 이거 너무 좁은데. <laughs> 야, 이거 유격훈련이야, 뭐야. 아니, 너무 힘들잖아.
쭉 가면 넓은 본관 나옵니다. 본관.
지금 제 위치는? 저 겨우 여기밖에 안 왔나요?
<laughs> 오, 한번 사진 한번 찍으세요. 웃음꽃이 피었죠?
잠깐만, 뭐 보이는데?
자, 이쪽으로 가면 이제 본관이거든요. 이 통로로 가시면은.
어, 뭐 통로가 있어.
네.
잠깐, 뭐야. 작은 거 천 원, 큰 거 육만 원?
아, 네, 화장실로 이어지는 데거든요. 우리 본관이에요. 들어가실 때 요금 꼭 내고 들어가세요.
아, 지금 화장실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 가볼게요. 아.
대탐험이죠.
와, 화장실이 이어져 있어. 아, 힘들어! 보인다, 빛이 보인다. 아, 아, 아.
여기, 여기가 본관입니다. 여기가 제 캠핑 본관입니다. 넓죠? 어때요?
볼일 보려면 계속 여기 왔다 갔다 이렇게 해야 돼요?
그렇죠.
이렇게 가면 되잖아요.
아, 왜 그러세요? 아, 왜 그러세요? 아, 왜 그러세요? 저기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길을 막고 있잖아요. 시, 시, 시작.
비바람이 치던 바람 잠잠해져 오면 두 명! 아, 친구 한 명! 자, 기왕 이렇게 멋있는 텐트하고 이상한 텐트 하나 쳐진 김에 캠핑이나 하시죠, 집에서.
이런 게 바로 홈캠핑이죠.
네, 요새 밖에도 못 나가잖아요.
그렇죠? 어, 수박, 수박 드실래요?
네. 어, 네.
여기요.
마, 마임이에요? 뭐예요?
에? 안 보여요? 착한 사람들 눈에는 보이는데.
그, 드셔보세요, 한번. 현타 안 와요? 잠깐만요. 아, 바닥 좀, 바닥 좀 잠깐만 치울게요. 바닥이 쓰레기가 많네. 아, 바닥에 들어서 이거 걸레질 좀 잠깐만 할게요. 엄마 또 혼나겠다.
어, 잠깐만요. 여기 해리포터처럼 타봐요.
왜요? 저 해리포터 닮았어요? 이렇게?
어, 어, 예. 그리고 누워봐요.
누워요?
네.
뭐 사진 찍어주게요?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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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이렇게. 됐다! 돼지 바비큐 구이.
와! 저기요, 장난치지 마세요. 제가 어딜 봐서 돼지예요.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시고 캠핑하면 뭡니까? 캠프파이어죠, 캠프파이어.
네. 파이어!
우리 장작해야 되니까 장작할 만한 거 좀 빨리.
작작하세요.
저기요, 라임 하나 생각났다고 신나서 이상한 라임 맞추지 마시고요. 이거 장작하게 쓸모없는 거 불태울 거 좀 갖고 오세요.
쓸모없는 거요?
네.
여기 있다.
저기요, 장난하지 마시고요.
네? 아, 예.
어, 뭐 없어요?
없어요.
기다려봐요.
아시긴 아시네요. 본인 텐트가 몹시 쓸모없다는 거는.
아, 여기는 쓸만한데 여기 통로는 없어도 되니까 이제 불꽃 모양으로 좀 할게요.
아, 네.
어때요? 불꽃 같죠? 오징어 구이 되니까 조심하세요. 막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요.
그쪽이나 조심하세요. 그쪽 여기 들어가면 돼지 바비큐 통구이 되는 거예요.
<laughs> 역시 캠핑 재밌네요.
아, 재밌네요.
<laughs>
<laughs> 어, 완전 편하다. 어, 어, 방보다 편하다, 맞지, 오빠?
어, 좋은데 캠핑? 어, 어.
으뜸 에이미! 어?
에?
너네 이거 언제까지 할 거야?
에, 에이미 불편하지? 들어갈래?
나? 나도 엄청 편한데?
어. 아, 안 불편해?
어, 나 내 방보다 편한데?
어, 그, 그래?
오빠는 텐트를 이상하게 만들어서 엄청 불편하겠다.
아니야, 너 엄청 편해. 아, 엄청 편해. 어머니, 저희는 오늘 여기 계속 있을 겁니다. 먼저 주무세요.
어, 네네.
네.
알았어, 잘 자.
예, 주무세요.
네.
어, 나는 텐트가 편해가지고. 앞으로 여기가 내 방이야, 거의.
아, 그래?
어.
그럼 오빠 방 내가 써도 돼?
아니, 거기는 이제 내 창고지.
나도, 나도 내 방이야. 나 여기서 자고 평생 내 방.
아, 평생?
어어.
그렇게 편해?
오래오래. 어. 그러면 우리 캠핑의 마무리는 또 취침이잖아.
잘 바로 와. 어, 그렇지.
어, 그럼 오늘 각자 텐트에서 자고 만나자.
어, 그래. 어, 잘 자.
어, 잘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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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자.
어, 잘 자. 아우, 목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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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파. 아, 불편해서 못 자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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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편해. 아, 여기서 잔다고는 했는데, 아, 못 자겠는데. 아우, 야. 그래, 방에서 편하게 자고 오빠보다 일찍 일어나서 마치 여기서 잤다라는 식으로 연기를 하면 되겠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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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와, 진짜 잘 잔다. 와, 업어가도 모르겠네. 살이 매트리스 같은 효과를 주나 보다. 어, 진짜 잘 잔다. 텐트가. 아우, 야, 뭐야 이거? 녹음기? 뭐야? 방에서 자고 있었잖아! 아, 아, 어깨야. 아, 으이씨, 나도 방에 가서 자야겠다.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